한 나라의 시민권을 얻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요, 그 나라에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 나라 출생이 아니면서 그 나라의 시민권을 얻으려고 한다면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취업 이민, 투자 이민, 결혼 이민, 망명, 난민 이민, 불법 체류자 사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영주권을 받아야 하고요. 그 뒤로 시간이 지난 뒤에 시민권 서류 심사와 시험을 통과해야 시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복잡하고 오래 걸립니다. 매번 비자 연장을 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영주권조차 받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비싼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자신의 나라보다 복지가 더 좋은 곳으로 출산 원정을 다녀오는 사람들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출생만큼 확실한 시민권 취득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출산 원정까지 다녀오는가 라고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볼 수 있겠지만 다 자신의 자녀와 가족의 복지를 생각해서 한 일이니 불법을 행하는 것만 아니라면 비난받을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늘나라 시민권은 어떨까요? 망명이나 투자이민, 결혼이민, 취업이민, 난민이민, 불법 체류자 사면 같은 것으로 영주권을 먼저 받고 나중에 시민권으로 갈아탈 수 있을까요? 출산 원정으로 자녀들을 먼저 천국 시민으로 만들고 나중에 보호자 조건으로 부모도 영주권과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하늘나라만큼은 철저하게 출생으로만 시민권을 발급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받을 수도 없고요. 영주권 같은 제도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늘나라에서 출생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천국에서 애 낳고 왔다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사람 아무도 없는데, 아니면 천국에서 누가 태어났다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없지요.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에서 출생을 하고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방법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이 천국 시민권에 대한 말씀입니다.
흔히들 우리 신앙인을 천국 시민권자라고 말을 하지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는데요. 우리 신앙인은 어떻게 천국에서 출생을 해서 시민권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 땅을 사는 신앙인이 천국에서 출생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이것인데요. 거듭나는 것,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것이 그 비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다시 태어나는 방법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요, 진실로 진실로, 이 진실로를 두 번 말씀하시며 강조하신 이, 이 방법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본문의 바로 다음 절인 요한복음 삼 장 사 절에서 니고데모가 주님께 여쭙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정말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몰랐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질문이지요. 주님은 그에게 이렇게 친절하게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거듭난다는 것의 의미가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잘 알고 계시지요? 먼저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섬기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하나님, 이 성령님께서 우리 구원의 보증수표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없으면 생명 구원과도 관계가 없어지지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자체가 생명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구원을 받았음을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듭나기 위해 필요한 조건, 두 가지 조건이 물과 성령인데요. 성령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은 무엇일까요? 물이 세례일까요? 침례일까요? 실제로 물을 침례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요, 물을 이 세례로 해석해서 세례를 받지 않으면 천국에 가지 못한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요, 나이가 아직 안 되어서 세례를 못 받은 어린아이들은 모두 구원받지 못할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에게도 유아 세례를 주는 것일까요? 그렇게 줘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을 구주로 믿고 섬기는데도 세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서 물을 세례라고 하였지만 세례의 외적인 의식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세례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겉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우리 안에 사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고 우리 삶을 주님께 드린다는 것을 선포하는 예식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세례의 예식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세례의 본질적인 의미인 그 의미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데요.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도 구원에 관한 말씀하지요. 두 가지 말씀하는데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이것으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과 성령이 바로 이 말씀에서도 매치가 되지요. 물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중생의 씻음인 것이고요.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중생이 뭐지요? 거듭난다는 겁니다. 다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물이 하는 역할이 씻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떻게 씻을 수 있을까요? 영적으로 씻는다는 것은 바로 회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물이 의미하는 것은요, 세례의식 그 자체가 아니라 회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몰랐을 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죄의 종으로 살았을 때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지난날을 회개하고 이제는 내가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겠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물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 씻음이 있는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과 물과 피가 합하여 하나라고 말씀합니다. 모두 거듭나게 하는 것입니다. 물로 씻으시고 피로 덮으셔서, 덮으셔서 사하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셔서 새 사람으로, 하늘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듭난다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또 거듭난다는 것은요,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은요, 우리 신앙의 시작점이고요, 바로 거듭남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라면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 위로 올라가서 주님과 함께 자신의 정욕과 탐심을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없어지는 정욕과 탐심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 못 박히신 십자가에 올라가 함께 못 박아야 하는 정욕과 탐심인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끊임없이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욕과 탐심을 쫓아 산다면 여러분, 천국의 시민권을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요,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산 사람처럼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값진 진주를 산 사람처럼 주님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이라면 그 정욕과 탐심을 모두 십자가에 못 박고, 모두 다 못 박고 주님과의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 시민권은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알아보고 그것을 소유한 사람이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께서 사시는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주님 다시 오실 때 찾으시는 믿음이고요.
그 사람들이 신앙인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못 박히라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만 하지 마시고 십자가 위로 올라와 주님과 함께 여러분의 정욕과 탐심을, 돈을 쫓아 살던 그 마음을 함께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관계를 맺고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시는 천국의 시민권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거듭난다는 것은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에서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능력이 질그릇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은요, 그 안에 있는 보배, 바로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에 있는 것입니다. 보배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그릇이 깨져야 합니다. 근데요, 많은 신앙인들이 질그릇을 깨뜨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반대로 자신의 질그릇을 포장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아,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이렇게 성공하게 됐어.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이렇게 잘 먹고 내가 잘 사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얼뜻 보면 간증 같지만 잘 들어보면 그 안에 보배가 드러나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질그릇 자체가 영광을 받기 위하여 하는 말들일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신의 깨진 질그릇을 통해 드러난 보배를 자랑해야 하는 것이 신앙인인 것입니다. 질그릇이 깨지기를 거부하고 자신이 강하고 능력이 있는 척을 하면 할수록 보배가 나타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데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니 어떻게 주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하는데 그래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이고 그래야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자신을 부인하려고 하지 않으니, 질그릇이 깨지려고 하지 않으니 어떻게 십자가를 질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원래 신앙생활에는, 신앙생활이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힘이 하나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힘이, 신앙생활하면서 힘이 든다는 것은요, 기도하면서 힘이 들고 말씀 보면서 힘이 든다는 거는요, 지금 내가 내 힘을 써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안 깨지려고 힘을 주다 보니까 힘이 자꾸 빠져나가고 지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진정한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자꾸 힘이 드는 것입니다. 봉사를 하면서도 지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힘이 들고 말씀이 읽는 것도 힘이 들고 찬양하는 것도 힘이 들고 예배드리는 것도 힘이 들고 믿음을 지키는 것도 힘이 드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힘을 써가면서 하니 힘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는 깨져야 하는 질그릇입니다. 깨져야 주님의 생명이 드러나고 깨져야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절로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니까요. 또 주님께서 보호하시니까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깨져야 거듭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질그릇을 깨뜨리시고 거듭남으로 천국 시민권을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거듭난다는 것은요, 생명의 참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붙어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명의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요. 주님께 붙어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도 없고 아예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밖에 버려져서 말라 비틀어져서 나중에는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주님 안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은요, 잡목 가지가 포도나무에 접붙여짐으로 말미암아 정체성이 변하는 것인데, 어느 나무에 있던 가지인지는 몰라도 생명의 참 포도나무에 한번 접붙임을 받았다면 그 가지의 정체성은 더 이상 잡목이 아니라 포도나무여야 합니다. 만약 가지가 생명의 포도나무에 자신의 정체성을 두지 아니하고 자신의 독립성을 강조하거나 여전히 다른 잡목 행세를 하고 있다면 어떻게 포도나무의 일부가 되어서 거듭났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와 말라 비틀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지요. 포도나무로부터 오는 은혜의 영양분을 잘 받아서 저장만 잘하여도 포도나무 열매가 잘 맺히게 됩니다. 아무리 원래 정체가 잡목가지였다 할지라도 포도나무에 접합이 돼서 영양분을 잘 저장했더니 본인도 포도나무가 되어서 포도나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잡목가지였지만 열매를 통해서 내가 포도나무임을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나야 라고 주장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정체성을 여러분께 두지 마시고 주님께 여러분의 정체성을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공도 주님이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 시민권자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 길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바짝 붙어 있는 것이고요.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게 주신 영양분을 잘 저장하여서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열매, 거룩함의 열매를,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천국 시민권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세상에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두 천국 시민권자들일까요? 여러분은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는 주님 안에서 거듭난 사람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엉뚱한 길로 향해 가던 지난날을 회개하며 돌아서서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욕과 탐심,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밭에 감추인 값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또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처럼 진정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천국을 발견하시고 그 천국을 소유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정욕과 탐심을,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 주시는 모든 새로운 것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 천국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질그릇을 포장하며 안 깨지려고 하지 마시고 질그릇을 깨뜨려 그 안에 있는 보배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 계셔서 주님의 속성이 그대로 열매로 맺혀지는 열매를 보시는 주님께 아름다운 열매, 거룩함의 열매를 보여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는 그렇게 능력 있는 신앙인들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천국 시민권자는 정말 없습니다. 모두 천국 시민권을 얻으셔서 진정한 가치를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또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과연 천국의 시민권자인가? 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생, 사람인가? 과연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을 주님으로 섬기고 내 삶을 주님께 드린, 주님은 나의 주인이고 나는 주님의 종으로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인가? 과연 나는 내 질그릇을 깨뜨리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자랑하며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며 내 약한 것을 자랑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렇게 내 자랑이 아니라 내 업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자랑하는 사람인지, 여러분 지나간 시간들을 되돌아보시며 만약에 그렇게 살지 못하였다면 이제는 진정한 천국 시민권을 얻어서 그렇게 천국의 시민권자로 비록 이 땅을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가야 할 본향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가는, 그렇게 주님 만날 날을 고대하며 본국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그러한 여러분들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또 여러분들 가족들, 우리 지체들, 우리 교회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나간 시간들 천국 시민권자로 살아가지 못하고 엉뚱한 것에 빠져서 엉뚱한 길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삶이 아니라 여전히 내 삶의 주인공이 나 자신이 되어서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듭나야 하는데 여전히 거듭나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기를 주저하며 옛사람을 벗어버리기를 주저하며 새 사람을 입지 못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기를 싫어하며 그렇게 살아왔던 지난날의 모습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공이 나 자신이었던 지난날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저와 사랑하는 지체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삶, 옛사람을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삶, 진정한 가치를 발견한, 천국의 가치를 발견한 자유의 삶 살아가게 인도하시고, 포도나무이신 생명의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잘 붙어 있어서 그 영양분을 잘 저장하여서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귀한 열매를 맺는 신앙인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굳건히 붙잡으시길 소망합니다. 품 안에 안아주시옵소서. 품어 주시옵소서. 잠자는 영혼, 죽어가는 영혼 아무도 없게 인도하여 주시고 건져주셔서 여기 있는 모든 지체들, 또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구성원들이 주님 안에서 천국 시민권자 되는 귀한 역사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천국 시민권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입으로는 천국 시민권자라고 얘기하면서 실제 삶으로는 그것이 증명되지 못하고 여전히 나를 위한 삶, 내 자신의 정욕과 탐심을 쫓아 살던 옛사람을 벗어던지지 못했던 지난날의 삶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온전히 천국 시민권자로서 은혜로 살아가는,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능력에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손에 의탁하오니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